발사믹 식초 좋아하시나요? 샐러드나 파스타에 한 방울만 더해도 요리의 품격이 달라지죠. 이번 코스트코 신상품, 유럽 미식가들과 셰프들이 극찬한 바로 그 제품, Leonardi 화이트 발사믹 식초입니다. 저도 코스트코로 달려갔습니다. 무려 천팔백칠십일 년부터 레오나르디 가문이 이탈리아 모데나에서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온 이 식초는 황금빛 투명한 컬러에 맛은 새콤달콤하면서도 은은한 깊은 풍미가 느껴집니다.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 한 병, 가격은 약 이만 천구백구십 원. 사실 이 제품 쿠팡에서 사만 삼천구백 원에 팔릴 정도로 고급 제품인데요. 이번에 코스트코에서는 절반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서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느꼈어요. 게다가 병 디자인도 고급스러워서 집들이 선물이나 홈파티 테이블 위에 놓기에도 딱 좋습니다. 그럼 이 맛있는 식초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샐러드 드레싱. 올리브오일 Leonardi 화이트 발사믹 whole grain 머스터드를 섞으면 레스토랑 스타일 드레싱 완성. 둘째, 상큼한 화이트 발사믹 탄산음료. 탄산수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화이트 발사믹 한 스푼, 그리고 꿀을 약간 넣으면 깔끔한 천연 에이드 완성. 꿀이나 탄산수 없으면 그냥 물에 타먹어도 상큼해요. 셋째, 고기나 디저트에 한 방울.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고급 레스토랑 느낌 팍팍 납니다. 이탈리아 장인의 정성이 담긴 화이트 발사믹 식초. 이제 더 이상 해외 직구나 공동구매 기다릴 필요 없이 코스트코에서 바로 만나보세요.